어이구, 깨라니까 또 잘 안 깨져. 오, 이거 깨기도 힘드네. 아이고야. 아이고, 뭐 깨기도 이렇게 힘들어. 어, 깨지지 말라고 할 때는 아주 다 깨졌더만. 아이고. 안녕하시오. 누르는 옆에서 또 어, 지켜보면서 공부하고 있슈. 제가 일하는 거. 예, 지금은 여기 우리 우물, 우물 바닥을 제가 여기 처음에 와갖고 십 년 전에 우물부터 공사를 했거든요. 우물부터. 근데 이 그때는 아무 경험이 없어 갖고 직접 해본 경험이, 그러고 막, 예, 급하게 하느라고 여기다가 그냥 어, 자갈이나 좀 넣고 어, 세면 갖다가 그냥 부었슈. 부어갖고 이 바닥을 했더니 어, 이게 겨울만 되면 얼었다가 녹았다가 해갖고 이렇게 금이 이렇게 짝짝하요 계속. 어, 그러면 또 땜질하고 또 땜빵하고 이랬는데, 어, 이거 또또마님이 제대로 해놓으라고 그래갖고, 음, 나이 먹으면 또 이거 맨날 어떡하냐고, 어, 그래갖고, 어, 이 깰라 했더니 이거 또 깨지지도 않네, 잘. 어, 어, 이거 또 깰라고 하면 안 깨지네.
이거 했던 다 깨고, 어, 깨고서 세면을 다시 해갖고 두껍게 철근 좀 넣고 그래갖고 바닥을 다시 하려고 그러는데, 아, 요것도 일이네요, 일. 안 깨지네. 깨지라고 하니까. 그래도 계속해서 한번 도끼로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넌 누구야? 넌 맨날 옆에서 지켜만 보고, 어? 어떻게 발차기라도 해봐라. 아이고야, 큰일 났네. 이거 이렇게 언제 다 깬디야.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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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깨놓은 거 두두둑 그런 거 있더만. 아, 그거 가서 갖고 빌려올 수도 없고. 아이고, 왜? 누구 왔냐? 아무도 없구만. 아이고, 쉬었다 해야 되고. 아, 쉬엄쉬엄 해야지 뭐. 안 되겠네. 아이고, 이렇지. 이래야지. 아이고, 아이고, 무겁다. 아이고.
어, 참. 아이고야. 아이고, 이래, 이래야지. 아이고, 깨갖고 깨는 거 너무 힘들어. 뜯어내야지, 뜯어내야지. 아, 그래서 호스 있구나. 호스가 여기로 지나갔구나, 호스. 으차. 으차. 아이고. 이렇게 어, 바닥을 뜯어내고 있습니다. 아이고, 깨트리는 거는, 깨트리는 거는 괜히, 어, 개고생이에요, 진짜. 이렇게 뜯어내니까, 어, 그나마 수월하구만요. 어, 이렇게 우물, 우물 뜯어내고 있습니다.